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일 토요일 아침 여덟 시 정도 되는 시각인데, 여기는 지금 삼척에 있는 비치조각공원 어, 전망대 정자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저 앞쪽이 지금 여기는 정자고 저 앞쪽이 좀 저 전망대인데, 저희가 여기서 어제 그 야영을 어, 전, 전동자캠 야영을 지금 하고 이제 막 일어난 상태고, 음. 오늘 어저께까지 비가 많이 왔는, 어, 어저께까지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 아주 날씨가 어, 화창하게 개어서 대신 어, 아주 전망된 그늘이 없다 보니까 지금 이제 아침부터 땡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여름 땡볕이. 어, 저쪽이 이제 그 동해, 동해, 동해 쪽 가는 여기 그 새천년, 새천년 도로라고 하는데, 아주 해변을 따라서 그림 같은, 어, 해변, 해안을 따라서 그림 같은, 어, 도로가 나 있고, 이것이 그 강원도 동해안, 어, 종주하는 자전거 길이 되겠습니다. 음. 이것을 제가 그 자전거 여행하다가 중간에, 어, 여기서 잠깐 쉰 적이 있, 있는데, 어, 너무 좋은 곳이고, 맞은편에 그 편의점도 있고, 어? 아래에는 그, 어, 전국에서 무슨 상을 받았다고 하는 아주 전기도 나오고 깨끗한 그 시설 좋은 화장실도 있고, 어, 매점도 있고, 어, 여기 뭐 야외 공연장도 있고, 정자도 있기 때문에, 어, 비가 와도 여기서 또 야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오성급, 어, 자캠 박지라고 생각돼서 이번, 어, 육박 칠일, 어, 강원도 동해안 자전거 여행에, 어, 오늘 그 삼 일차인데, 에, 오늘 여기서 자전거 <coughs> 자전거, 아, 전동 자캠을, 어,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같이, 어, 머드클럽이라고, 어, 전동 펫밭 타는, 어, 아우하고 같이 왔는데 아직, 어, 일어난 것 같은데 안 보이네. 다시 텐트 안으로 들어갔나? 음.
아, 아주 바다가 멋있습니다. 파도도. 어, 저는 어저께 여기서 그 모기장 텐트를 치고 여기서 어, 잡고, 요거는 어, 일어났어? 어, 영상 찍고 있는 중이야. <laughs> 지금 덥지 이제 해 뜨니까.
아, 찝니다, 저, 아유.
어? 추워?
쪄요, 쪄.
찌지? <laughs> 찜통이 되는 거야 이제 햇빛 뜨면.
예.
여기 다 좋은데 그늘이 없어.
예, 맞습니다.
어? 어.
어디 이동하려면은.
<laughs> 일단 문을 열어. 환기가 되게.
저, 뭐, 저, 태양계 바로 들어가.
그러니까 아, 그래도 낫지. 문을 바람이 통하는 게. 문을 양쪽으로 개방을 해. 어차피 또 철수도 해야 되니까. 음. 여기 아주 바다망 하기에는 진짜 어, 좋은 장소인데 문을 해서 개방을 해. 이제 그리고 이제 사람들 이제 좀 오니까 이제 철수를 해야 돼.
나,
일단 좀 말리고 어저께 비 맞은 거 좀 다 말려. 이제 햇빛 좋으니까.
신발 좀 받았어야 되네.
잘 잤지? 시끄러워도.
네.
어? <laughs> 어, 나도 푹 잤어. 그래도 피곤하니까 시끄러워도, 파도 소리 시끄러워도 잠은 잘 오네.
네, 맞습니다.
어? 아, 어.
아, 신발을 이쪽으로 놨어야 되는데, 아, 어.
아, 여기 의자, 여기 그 캠핑 의자에서 좀 앉아서 잠깐 찍어야 되겠네. 아니야, 계속 돌아가면서 찍어야지. 야, 이게 멋있지? 응?
네, 맞습니다.
응. 죽이지. 여기 정자도 있고 텐트도 있고. 야, 내 텐트는 혼자서 쓰기는 그냥 운동장이다, 운동장. 이걸 혼자서 삼, 사인용 텐트를 혼자서 쓰니. 오늘 어, 지금은 이제 어, 자행사에서 그 머드크럽 그 전동 팻바 타는 어, 아우하고 지금 어, 어, 강원도 동해안 어, 전동 자캠 지금 어, 사 일째 하고 있는 중인데, 어, 첫날은 이제 태기산 에, 어, 음, 펜션에서 민박을 하고, 어, 둘째 날은, 어, 어, 오대산 진고개에서 우중 자캠을 하고, 어, 어, 오늘이 삼 일째구나. 아, 오늘 사 일째인데 이제 삼 박, 그 삼 박 사 일째인데, 어, 오늘은 이제 이곳 삼척 비치조각공원 전망대에서, 어, 삼 일차, 아니, 삼 박 사 일차, 어, 전동 자캠을 하고 난 아침입니다. 어, 이제, 이제 사람들이 여기 이제 전망대 이제 아침에 이제 오기 시작하니까, 어, 일단 이제, 어, 텐트하고 장비를 철수를 하고, 이제, 어, 삼척에서 또 가장 유명하다는, 어, 그, 응봉, 응봉산 덕풍계곡을 이제 여름이니까 또 바다만 볼 게 아니라 또 계곡도 봐야 되니까 응봉산, 삼척 응봉산 덕풍계곡이라는 곳을 여기서 한 육십, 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내륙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그곳으로 이제 가서 계곡 야영을, 어, 계곡 자캠을 할, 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삼척 비치조각공원 전망대에서의, 에, 전경을 한번, 어, 둘러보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어, 이쪽부터. 어, 여기 이제, 어, 앞에, 아, 이제 파도가 여기 되게, 어, 많이 치는 곳인데, 어, 아주 되게 파도 소리가 아주 너무 커서 음악을 틀었더니 음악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 이제 파도가 하도 크니까. 그래서 그냥 파도 소리만 듣고 잤는데, 저쪽 위로는 이제 정자도 있고, 만약에 이제 비가 오면 저는 이제 정자에서 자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 텐트, 어, 일 인, 일 인용 모기장 텐트. 어, 어, 머드클럽이 그 텐트가 없다고 해서 제가 집에서, 어, 어, 차에서 싣고 다니던 삼, 사인용 가족용 텐트를 좀 가져왔는데 혼자서 아주 넓게 쓰고 있습니다. 아, 콜라 있구나. 나도 좀 먹어야 되겠다. 아침에. 콜라, 콜라나 먹구나.
네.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어, 구머니. 아, 이것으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떠나자. 어? 덕풍계곡으로.